일본은 홋카이도, 혼슈, 시코쿠, 규슈 네 개의 섬으로 분리되어 있잖아요. 근데 그 네 개의 섬이 다리나 해저 터널로 다 연결되어 있나요? 아니면 연결되어 있지 않나요? 구체적으로 답변 바랍니다.
안녕하세요. 지식틀지기입니다. 먼저 답변 드리기 전 이미지 저작권상 화면과 음성이 고르지 않은 점 양해 바랍니다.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주시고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세요. 영상을 만드는 사람에게 큰 힘이 됩니다. 답변 드리겠습니다. 다리와 해저터널로 연결이 되어 있습니다. 첫 번째로 혼슈와 시코쿠를 연결되어 있는 세토대교는 오카야마현의 고지마를 기점으로 카가와현의 사카데까지 세토 내해 위에 떠있는 다섯 개의 섬을 징검다리 삼아 여섯 개의 다리로 연결하는 전장 십 킬로미터의 대형 교량입니다. 도로 삼십칠, 삼 킬로미터, 철도 삼십이, 사 킬로미터로 해협부 구, 사 킬로미터에 가설되는 육다리를 총칭해 세토대교라고 부른다. 조교, 사장교, 트러스교 등 세계 최대급의 교량이 다양한 공법으로 만들어졌고 이 층에는 도로교, 아래층은 제이알 세토대교선이 달리고 있습니다. 세토대교가 개통이 된 것은 천구백구십팔 년 사월 십일이며 총 공사비는 일조 삼천억 원이 투입되었고 세토대교의 중요성은 첨단 공법으로 이루어진 것도 길이가 길다는 것도 아닌 것 같다고 하네요. 바로 혼슈와 시코쿠를 연결함으로써 네 개의 섬으로 이루어진 일본을 하나의 섬으로 연결하는 데 있는 것 같다고 하네요. 사진 보여드릴게요. 퍼센트 칠 와이 제이 케이 아이 엠 유엑스 공공이 십이 십이 images view 공공삼 지아이에프 두 번째로 칸몬대교가 있는데요. 칸몬대교는 전체 길이 천육십팔 미터의 현수대교로 혼슈와 큐슈를 연결하는 대교로 교통, 경제의 중요한 요소입니다. 천구백칠십삼 년에 완성하였으며 공사기간은 오 년가량이 걸렸으며 완성 당시에는 동양에서 가장 긴 현수교였다. 총 사업비 삼백억 엔을 투자하였다. 전체 길이 천육십팔 미터, 중앙경간 칠백십이 미터, 해면으로부터의 높이는 육십일 미터이다. 칸몬터널과 함께 혼슈와 큐슈를 잇는 중요한 다리이죠. 역시 사진 링크 걸어드릴게요. 퍼센트 칠 와이 제이 케이 아이 엠 유엑스 공공이 십이 십이 images view 공공사 지아이에프 세 번째로 마지막인 홋카이도와 혼슈와의 해저터널이 있는데요. 이 섬은 쓰가루 해협을 사이에 두고 혼슈를 비롯한 남부 지역과 분리되어 있는데 해저터널을 통한 철도로 두 개의 섬은 연결되어 있습니다. 세이칸 해저 터널이라고 하는데요.
길이는 오십삼 점 구 킬로미터, 터널 안지름은 구 점 육 미터이다. 혼슈의 북단인 아오모리 청산과 홋카이도의 하코다테항 사이를 바다 밑으로 연결하는 터널로 천구백칠십일 년 십일월 기공, 십 년 이상 걸려 천구백팔십삼 년 일월 관통에 성공하였고 천구백팔십팔 년 삼월 개통하였으며 횡단하는 데 약 사십삼 분 정도 소요된다고 합니다. 이 밖에 규슈와 시코쿠를 연결해놓은 다리들이 있고 일본에는 또 다른 해저 터널도 있고 섬과 섬을 잇는 다리들이 많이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행복하세요. 지금까지 지식틀지기였습니다. 다음 영상은 더욱 호기심 많은 질문들로 업데이트될 예정입니다. 구독하시면 일상생활에서 가끔 궁금한 질문들이 함께할 것입니다. 지식과 상식 얻어가세요. 감사합니다.